자, 실전 5 Part 7의 단일 지문 1번 한번 볼게요. 비교적 간단하니까 빨리 보고 넘어가자. 자, receipt 영수증이지. Keep this receipt number handy. 자, 관리하세요. 보관하세요. 이 영수증 번호를 handy하게 이용하기 편한 곳에, handy하면은 이용하기 편한 곳에 보관해라. You will need it. 필요할 거야. If you have to contact customer service. 만약에 고객 서비스 센터 연락한다면 이 영수증 번호가 필요할 거야. 자, 언제 발행됐지? 4월 17일 6시 43분. 자, 누가 썼지? 자스민 샤립이라는 사람이 지불을 했어. 뭐에 대해서 얼마를 지불했지? 54달러 어디에? 필그림 Theater에 이 극장에 여기에다가 이 사람이 돈을 쓴 거야. 그쵸? 자, 뭘로 지불되었지? Credit card로 지불되었고 끝번호가 1394. 됐죠? 자, description 하면은 내역, 상세 내역이라는 말이야. 자, 내역은 뭔가? 자, 티켓입니다. 무엇에? 이 사람 필립이라는 사람의 콘서트 티켓이고요. 금요일에 콘서트가 이런 그 열리고 5월 1일 7시 30분 상세한 내역이지. 자, unit price 하면 개당 가격이야. 유닛 개당. 자, 개당 가격, quantity 두 장이고 amount 가격. 됐죠? 자, 중요사항이 있다. Please print this receipt. 자, 이 receipt 영수증을 프린트해서 bring it with you 가지고 와라 to the venue 어디에? 그 콘서트 장소로. No paper tickets will be mailed. 종이 티켓이 배송되지 않고요. Be sure to arrive earlier. 일찍 도착해라. To check your name on the pre-order list at the ticket counter. 자, 뭐 하기 위해서? 당신의 이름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디에서? Pre-order list. Pre-order 하면 사전 예약이야. 사전 예약자 명단에서 당신의 이름을 확인하기 위해서 일찍 와라. 됐죠? 자, tickets are non-refundable. 뭐 할 수 없다. 그 refund 하면은 환불되지. 그럼 환불되지 않는, 환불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샤립이라는 사람이 표를 샀지. 5월 1일에 뭐 하려고? 콘서트 티켓 샀잖아. 그치? 자, 그러면 콘서트. Attend a musical event. 콘서트 가려고. 자, 그 다음에 무엇을 샤립이란 사람이 가지고 와야 되지? A copy of a receipt. 영수증 복사본을 가지고 와야 되지. 그래서 please print this receipt. 이 receipt 영수증 프린트해서 가지고 와라. 콘서트장으로. 요 말이 있었죠? 오케이. 자, 다음 넘어갈게.
자, 인보이스 송장입니다. 어떤 물건을 자기가 주문을 했고 가격은 어떤가 그걸 상세하게 보는 일종의 영수증 같은 거지. 자, 이 Omicron Premium Services Ltd에서 송장을 보냈다. 누구한테? Dr. John 광이라는 사람한테 Overbrook Hospital에 있나 봐. 자, 어디로 보냈지? 장소. 자, bill to 하면은 이 사람한테 뭐 한다? 청구하는 거고요. 청구자, 청구 대상. Ship to 하면은 청구 장소지, 청구지. 자, 병원과 관련되는 그런 곳인가 봐. 자, 뭘 주문했니? 자, item number 있고요. Description, 품목. 자, bandage 하면은 bandage, 그 일회용 밴드 같은 거, 밴드고, large sterile gloves. Sterile 하면은 여기 살균 장갑이야, 살균. 살균이. 그 다음에 knee braces 하면은 무릎 보조대. 자, 요거를 주문을 했다. Payment due upon receipt of goods. 자, payment due 하면은 지불 기한이란 말이야. 지불 기한은 계속 나오는 표현이니까 upon receipt of 하면은 무엇을 받는 대로, 뭐를 받는데 그럼 물건을 받는 대로 지불하세요. 뭐를, 무엇을 받는 대로. 계속 나오는 표현입니다. 요거는 익히세요. Sorry. 노란색으로. 자, 지불은 물건을 받는 대로 즉시 지불하십시오. 됐고요. 그런데 아이템 요거 431Z는 will be shipped. 배송될 겁니다. At a later date. 자, at a later date 하면은 추후에, 나중에. 왜? 왜냐하면 현재 not in the warehouse, 창고에 재고가 없기 때문이지. 됐죠? 그러면 Omicron Premium Services는 뭐 하는 곳이니? 병원 아니고 진료실 아니고 그 선적회사 아니고 Medical Supply Company겠지. 의료품 공급업체. 자, 그 다음에 자, invoice. 4월 3일에 무슨 날이야? 도착하는 날이지. 그럼 얘 빼고 나머지 다 도착하겠죠. 자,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날 거나? A shipment will be delivered. 물품이 배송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장갑에 대해서 언급한 것은 지금 요거 장갑이지. 요거 지금 재고 없어서 추후에 배송될 거야 했죠. 됐지? 자, 그러면은 They are out of stock at the moment. 자, 지금 그 장갑은 out of stock, 품절이다. At the moment. 지금 현재 바로 답 나왔죠? 오케이. 자, 간단했습니다. 고생했어요. 그래도 몰랐던 표현이 있으니까는 정리 잘 할게. 고생했어요.